칠천도지? 저긴가 봐.
아니야, 하나 더 비어.
아니야? <laughs> 많아. 낚시하는 사람들 많아.
와, 더 많은 것 같은데?
<gasps> 되게 많아. 저기 되게 높은데? 어떻게든 비집고 들어가서 해봐야지. 높은데? 우와!
크다. 아따 크다 이거다.
그러면 상류 가도 낮은 거 아니야? 물이 다 빠져서?
아니야, 상류도 수심 깊으면 낚시터 숙달됐다.
이쪽에는 낚시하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는 거 보면, 그지?
그건 몰라.
아, 뜰채 챙겨온 거 봐.
오, 높잖아.
<laughs>
어, 통
아, 뭐 사온 거는 써먹어야 되긴 하지만
이 큰 고기는 이렇게 뜰채로 떠야지 이렇게 남 죽는 맛도 난단 말이야.
우리 뜰채 저기 자라?
아니?
<laughs>
내려가면 돼. 저기 어? 도장 모르고 고구마 구경을 배워드리고
<laughs> 자기야, 나 뭐도 싸왔는지 알아?
뭐야? 아니?
짜라라잔 짜잔.
튀김 있을 때 그럴 줄 알아.
<laughs> 떡볶이 사왔지. 어, 떡볶이 맛있겠다. 밥을 먹을까요?
아. 어, 어, 어.
줘봐, 줘봐.
조용히 하자. 사람들 안 오게. 그지?
크게 써보고.
이거 추루 그냥 조금씩 짜주면 돼?
응.
어이씨. 응. 어, 온다. 일로 와. 추루 먹어.
어.
아, 잘 먹어. 짜줄게. 이거 우리 마리 거야. 마리가 나눠주는 거야. 아이, 잘 먹네. 아이, 잘 먹네. 아까 치즈냥이도 있었다고?
응.
아이, 경계는 금방 먹었잖아. 응. 일로 와. 이리 오세요. 옳지. 아, 이건 또 다른 맛이지. 나도 좀 먹고, 이 녀석아. 음, 맛있다.
알았어?
김밥은 하나 남겠다. 내가 떡볶이 먹으면. 아,
홍어. 없겠지 뭐. 근데 지렁이로 해보고, 지렁이에도, 응.
지금 계속 크릴로 한 거야?
지렁이에도 입 걸리면 안 되면,
응. 바늘을 바꿔야 돼?
응.
쟤 계속 나 쳐다봐. 먹는데 너무 <laughs> 부담스러워. 대박. 저기서 안 가.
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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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와, 입질은 계속 있는데?
응. 알았어.
어, 정말?
응.
감성돔이지?
응. 응.
음, 애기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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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<laughs> 애기 감성돔이야.
먹으려고.
음, 첫 고기는 감성돔. 잡아줘. 쉽게 잡아도 돼. 애기 감성돔이야. 어?
오, 다행이다.
네.
안 떨어졌어. 확 피했어. 지렁이에 반응 오는 거지?
어. 알아.
어, 또 걸었어.
자, 손 맛봐.
잠깐만. 나 여기 얼굴에 막 묻었어.
감성돔이야.
또 감성돔이야?
응.
어, 무서워. 우와.
너 오늘 낚.
아, 일로 와. 치즈 일로 와. 이리 와. 치즈 이리 와. 아우, 얘 또 달래. <laughs> 너 먹었잖아.
어.
너 먹었잖아. 치즈 이리 와. 야, 일로 와. 너 세 개째야.
그렇지. 오, 천천히, 천천히. 우와, 큰데? <gasps> 가, 마누라 감성돔 최대어인데, 마누라? 마누라 감성돔 최대요?
어, 어, 아까워.
마누라, 마누라 감성돔 최대요?
<laughs> 우와. 내 거, 내가 잡은 거. 감성돔.
얘 지금 온통 고기에 관심 갖느라고.
음.
십칠.
십칠? 아, 와우, 와우.
응.
야, 재밌다. 잘 잡힌다, 자기야.
딱 하지 마.
어.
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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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
일리 와. 이거 먹어. 안 돼, 너는. <laughs> 치즈, 일로 와. 이리 와. 경계하기는. 너 이게 마지막이야, 엄마. 추루 제가 세 개인가 네 개 먹었어.
아, 더 있어. 두 개, 두 개, 세 개 남아 있어.
아니야.
있다니까. 지금 여기 내가 내 눈, 내가 보고 얘기하는 건데.
쟤 내려봐. <laughs> 어떻게든 얻어먹으려고. 잡았다. 돌팡망두. 자기가 그렇게 가르쳐 준다고 해도 이게 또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.
네가 터득해야 되는 건 맞는데.
음.
그렇지. 살살살살살살. 우와. 감성돔이다.
우와, 잡았다.
야, 이건 일자다.
일자 아니야.
일자도 안 될 것 같은데.
어. 감성돔 나는 두 마리. 야, 여기 재밌어. 잘 돼. 응. 안녕.
그렇지. 우와. 힘으로 제압하지 마. 힘으로 제압하지 마. 우와. 씨알이 좀 있다?
어! 무서워. 와, 또 잡았어. 또 잡았어. 우와, 기분 좋다. 나 세 마리 잡았나? 네 마리 잡았나? 세 마리?
몰라.
보자. 잘 가. 근데 애기들만 있어.
불만이요?
아, 불만은 없어. 잡혀주는 게 어디야. 고맙지. 불만은 없어.
자, 밑밥을 쳐야지. 입질 왔다. 그렇지. 바로 바늘 바꾸니까 효과 좋지. 우와.
와, 어, 어떡해. 빠졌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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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게 하면 되잖아.
나 집게로 찍은 다음에 <laughs> 인증할 거야. 아하, 아, 이쁘다. 아, 이쁜 새끼. 자기 이제 해.
너 한 번 더 해.
우와, 이뻐. 안녕, 가자. 야, 던지니까 내로 절로 뛰어내려가. 너네 추로 먹었잖아. 안 돼.
그거 요기로 해. 요기로. 감성돔은 그렇지. 우와. 오, 좀 큰데?
어?
아니야, 돌돔 아니야.
돌돔인 줄, 돌돔인 줄 알았어.
망상어다. 망상어다.
망상어라고?
어.
이영! 차. <laughs> 우와. 야호, 야호. 어, 이쪽으로 돌아서.
그렇지. 그, 어, 너무 들지 마. 너무 들지 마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오, 큰 놈인데? 망상어 같은데?
이거 치즈, 어.
너 이거 어디다 뒀어? 이 집게?
이게 세 마리째 잡은 거야, 나가고?
응. 여기 담아놨어.
오케이, 오케이. 나 간 다음에 볼락 잡고, 요거 망상어 하나 잡고, 지금, 어, 어, 그래, 요거 먼저 망상어 잡고, 볼락 잡고, 지금 찍은 거 세 마리.
망상어, 볼락, 지금 망상어째. 응.
아이고, 볼락 봐. 사진 찍, 영상 찍었으니까 이제 보내줘야지.
응.
고생했네, 갇혀있느라고.
이게 재미.
미, 미끼를 못 끼고 있어. 저 통 한번 봐봐. 뭘 잡았는지. <laughs> 봐.
네가 빼진 않았을 거고.
내가 뺐어. 집게 잡고.
어. 전갱이 아니야.
전갱이야?
어, 꽤 큼직한데?
응, 전갱이야?
응.
어, 뭔지도 모르고 바늘이 얇게 물려있길래 집게 잡고.
응. 응, 잘했어.
잘했지?
응.
근데 미끼를 못 끼고 있어서 <laughs> 기다리고 있었어. 잡았지? 전갱이야?
전갱이 아니네?
전갱이 아니야?
뭐지? 망상돔?
망상돔. <laughs> 망상돔. 줄원투. <laughs> 석축이 바로 떨어지는 곳이, 그, 그 방파제가 바로 떨어지는 곳이어야 하지, 이거는.
아무래도.
응. 야, 재밌겠다. 이걸로 던져가지고 잡으면 대박이겠다.
응. 어떻게 풀어야 돼 이거?
추가 무거운 거네.
응. 몇 호봉돌인지 모르겠는데.
응. 재밌겠다.
네가 던질 거야? 내가 던져줘.
응. 자기가 처음엔 던져줘봐.
응.
어떻게 던지는지 봐야지.
자.
이거 진짜 야구 던지는 것처럼 확 공 던지는 것처럼 던지면 되는 거 아니야?
응.
야, 이걸로 잡으면 정말 대박일 것 같아.
잡혀? 백 퍼센트 잡혀. 됐어!
<laughs>
됐어!
이제 천천히 감으면 되지.
어, 그래서 여기서 요러고 여기, 여기 앉아가지고 손으로 요렇게 텐션을 느끼고 있어.
<laughs> 알았어. 그럼 아까 그게 토토톡 친 게 자기가 걸린 거였어.
그러니까 입질이었어.
어.
우리 마누라 인생 첫 붕장어.
요 밑에 불 좀 봐줘. 우와, 대박. 대박. 붕장어? 어.
살려준다?
어. 잘 가. 멀리 던져. <laughs> 망우리 돌리는 것 같아.
됐어. 됐지? 망상돔이야.
망상어야?
응.
느낌이 자꾸 토토톡 오거든?
응. 오!
<laughs> 붕장어 두 마리.
대박이다. 저 이거 바닥에 있을 때 자기야 토도독 토도독 느낌 온다?
응.
어, 멀리 나갔어. 멀리 던져줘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멀리 나갔다.
응?
또 물었어.
가봐.
응. 또 잡았어. <laughs> 붕장어 또 잡았어. 이거 봐. 와, 대박.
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열심히 먹어?
야, 이거 탁 걸릴 때 그 느낌. 와, 촉감이 장난 아니야. 어, 자기야 또 왔어.
어, 어, 어.
또 왔어.
어, 한국이야.
<laughs> 어?
어, 응, 어.
뭐야, 보리멸이야? 보리멸? 오, 대박. 우와, 이거 보, 이거 보리멸이야?
꽤 큰데? 응.
우와, 대박. 보리멸. 안녕, 잘 가. 뭐야?
어?
어, 그걸로도 장어를 잡은 거야?
응.
오. 오. <laughs> 우와. 잡은 것 같아.
어.
잡은. 토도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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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.
어?
응. 또 잡았어. 여기 다 와가지고 이게 해초에 자꾸 걸리는 거야.
응. 어.
그지?
응.
이 토도독 토도독 하는 거 손맛이 재밌다?
응. 저렇게 촥 소리 나게 던지는 거는 루어.
루어?
응.
음.
촥 하고 풀리는 거는 원투.
원투. 어. 내 것도 차르르. <laughs> 내 것도 차르르 <laughs> 풀려, 자기야. 내 줄원투도 차르르 소리 들리나 보여줄게. <laughs> 어, 이번에 제법 많이 던졌다. 와, 차르르 소리 들렸지? <laughs> 오, 되게 길다, 얘는. 내 거 바늘 또 빠졌다?
응. 이히, 이히, 이.
이십이 센티미터.
응. 오, 응.
또 붕장어다.
오.
감성돔 아니야?
감성돔이야.
오, 감성돔이야. 그치? 음, 감성돔이 잡혔네요. 감성돔이 잡혔어요. 야, 이거는 조금 더 땅 뚱뚱하다. 아까 낮에 잡았던 거보다. 어, 제법 멀리 나갔어. 제법 멀리 나가서 줄도 팽팽해졌어. 음. 이야, 감성돔 잡았어. 톡톡 쳤는데 안 걸렸어. 여기도 전주 콩나물 국밥이다. 이십사 시 전주 콩나물 국밥이네. 아, 밥이 안에 더 있는데 추가로 더, 가- 더 넣어 가, 떠 갖고 온 거야? 그럼 나는 안 떠 갖고 와도 돼? 어, 내, 내 것도 갖고 와야 되는 건 줄 알고. 뭐 자기 것만 먹고 떠오냐? 막 그랬는데.